Hello friend, it's 래릿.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래릿입니다. 네, 오늘 제가 알려드릴 표현은요, 지난 시간에 우리 우연히 만나다, 바로 run into라는 표현을 가르쳐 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도 비슷한 구조로 이루어진 다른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표현은 바로 노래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All my life has been a series of doors in my face. And then suddenly I bump into you. And then suddenly I bump into you.
네, 재밌게 보셨나요? 바로 겨울왕국의 OST인 Love is an Open Door라는 노래였습니다. 자, 가사를 한번 살펴보면 My life has been a series of doors in my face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노래 이상한가? All my life, 내 모든 인생은 has been a series라고 했습니다. series 하면 우리 시리즈 해가지고 뭐 드라마 1편, 2편, 3편 그렇게 연속적인 걸 말을 하죠. 그래서 내 인생은 연속이었다 라고 말을 한 겁니다. has been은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전부터 쭉 이어져 내려올 때, 현재까지 영향을 미칠 때 has been 형태를 쓰고요. 그래서 내 인생은 항상 시리즈였어요. 연속이었어요. Of doors in my face. 내 얼굴의 문? 무슨 뜻일까요? 영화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캐릭터의 언니가 항상 문을 닫고 문을 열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동생이 항상 내 눈앞에는 닫혀진 문이었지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 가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바로 And then suddenly I bump into you 라고 말을 했어요. And then suddenly, 그리고 나서 갑자기 bump into, 무슨 뜻일까요? 바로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배웠던 run into랑 비슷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죠. 지난 시간에 run into가 어떤 느낌이었죠? run은 달리다라는 거고 into는 어딘가를 향해서, 그래서 두 사람이 어딘가를 향해서 달려오다가 부딪히는 거, 그래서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bump into도 똑같은 뜻이에요. bump는 부딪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ump into는 서로 부딪히다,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항상 단어의 느낌이 중요하다고 했었잖아요. bump는 부딪히는 느낌입니다. 그러면 범퍼, 여러분 아시죠? 무슨 뜻이죠? 자동차 앞에 놓여져 있어서 상대방의 차와 부딪혔을 때 충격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범퍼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bump에 부딪히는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 아, 범퍼는 그 부딪히는 거를 보완해주는 장치구나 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아가서 bump into 하면 서로를 향해서 부딪히는 거니까 아, 우연히 마주치는 거구나, 이렇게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 공부를 하거나 영어 회화 공부를 할 때도 한 단어를 통해서 어떻게 그 단어가 파생이 되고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 그 느낌을 온전하게 익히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우리 문맥이라 그러죠. 그 단어가 속해 있는 문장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그걸 좀 더 쉽게 말하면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상황에 몰입을 해서 이 단어를 가져갈 수 있도록 미드송 영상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All right, so call her up. No, call in's not casual. I just gotta bump into her somewhere.
I just gotta bump into her somewhere.
네, 재밌게 보셨나요? 대사를 하나하나 살펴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Alright, so call her up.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 좋아. 그러면 그녀한테 전화해 라고 했는데요. 우리는 전화라고 한다면 I'll call you, call me 이렇게만 쓰는데 원어민들은 up 형태를 같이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I'll call you up, okay, call me up 이런 식으로 많이 쓰고요. 비슷한 구조로 hit me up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Hit은 때리다지만 up이랑 같이 써서 나한테 전화 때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ll hit you up, 너 너한테 전화 때릴게. Hit me up, 나한테 전화 때려라. 이렇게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랬더니 남자 배우가 이렇게 말을 하죠. No, calling's not casual 이랬어요. 전화하는 거는 그렇게 캐주얼하지 않아. 그렇게 가볍지 않아. 자, 이거는 우리가 상황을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데요. 이 남자 배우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는데 너무 들이댄 거예요. 부담스럽게. 그래서 여자가 부담스러워하니까 아, 전화하는 건 좀 부담스러워할 거야. 그래서 가볍지가 않지 라고 말한 겁니다. 자, 그 다음 대사가 뭐였죠? I just gotta bump into her somewhere. I just gotta 했는데요. got to는 have to랑 똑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줄여서 gotta라고 발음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해야만 할 것 같다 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배웠던 bump into her somewhere 이라고 말했습니다. bump into는 뭐였죠? 우연히 마주치다라는 뜻이었죠. 그래서 이 말은 즉슨 남자 배우가 우연히 만나는 상황을 만들어내서 억지로 만들어내는 그런 전략을 짜야겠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우리가 이제 상황을 알고 있어요. 친구가 야, 전화해봐 그랬더니 아, 전화는 가볍지 않아. 그래서 나는 그냥 우연히 마주칠 거야 라고 말한 거. 이런 상황적인 요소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bump into가 굉장히 오래 기억에 남겠죠. 네, 오늘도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길거리에서 저를 run into 하거나 bump into 하신다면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당신의 영어를 통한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Thank you guys so much for watching and I talk to you soon. Bye bye.